안녕하세요. 신차패키지 전문점 올댓 오토모빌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차패키지 스타일 팔 번 작업에서 추가적으로 실내 풀 방음 작업까지 어떻게 시공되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휀다 휠하우스 방음 방진 작업하고 하부 undercoating 작업 같은 경우는 저희 채널에 따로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작업 외에 추가적인 부분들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진룸 쪽 방음을 살펴보면 본넷 쪽에 방진 패드와 폴리머 작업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본넷 커버에 Thinsulate 작업, 엔진 커버에도 폴리머 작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울탑 쪽에도 폴리머 작업이 되어 있고요. 실내 쪽으로 보게 되면 지금 현재 다 천장부터 바닥까지 전부 다 탈거한 상태인데요. 바닥면 전체적으로 철판 진동 및 소음을 잡아줄 수 있는 방진 작업을 먼저 해주고요. 바닥 방음과 프리미엄 방음 매트 작업은 신차패키지 팔 번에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작업입니다. 추가 금액으로 실내 풀방음을 선택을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휀다 부분과 옆에 철판 부분까지 전부 다 방진 작업이 들어가는데요. 저희가 수많은 차량에 풀 방음 작업을 하면서 익힌 올댓만의 노하우로 꼼꼼하게 소음이 발생하거나 진동이 많은 부분은 방진 패드와 Thinsulate 큐폼으로 방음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요. 삼 세대 카니발에서도 풀 방음 시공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어느 부분을 잘 방음해줘야 소음이 감소되는지를 저희가 정확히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완성도가 높은 방음 작업을 저희 올댓에서 시공하실 수 있습니다. 소음이 발생할 수 있는 공간에 꼼꼼히 작업해 드렸고요. 천장도 전체적으로 방음 작업을 시공을 했는데요. 이 작업을 하시면은 이제 비가 많이 오는 날 빗소리마저도 많이 감소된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좋은 작업입니다. 도어 쪽 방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도어 네 군데와 트렁크까지 전부 다 방진 패드 작업을 해주고요. 도어 네 군데에는 폴리머 작업까지 들어가는데요. 저희가 사용하는 제품은 친환경 인증받은 폴리머 제품이기 때문에 인체에 무해해서 시공하시는 분들도 마스크를 착용 안하고 시공할 정도로 인체에 전혀 무해한 그런 성분인 폴리머 제품입니다. 도어 쪽 방음을 해주시면 내부에서 외부로 나가는 소음도 차단되기 때문에 크렐 사운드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면 조금 더 풍부한 사운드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안쪽 빈 공간으로도 큐폼을 사용해 꼼꼼하게 방음 작업을 해드렸고요. 카니발 차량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작업 중에 하나죠. 프리미엄 방음 매트 시공인데요. 모든 방진 작업과 방음 작업이 끝난 후에 프리미엄 방음 매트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최고급 인조 가죽과 신슐레이트 스폰지를 한 번에 봉제한 저희 올댓에서 특허받은 제품이고요. 방음 성능은 물론이고 청소하기도 편하고 디자인적인 효과도 아주 좋은 그런 제품이고요. 현재 많은 분들이 예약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차패키지 스타일 팔 번에 들어가 있는 방음 작업 내용과 추가적으로 선택하신 실내 풀방음 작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문의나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작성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